자, 여기는 옌타이에서 그 유명한 개불덮밥이라고 그 가장 유명한 집입니다. 이 집이 항상 보면 손님이 많아요. 평일에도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들이차는데 개불덮밥 생소하시죠? 싼 거. 어, 房间没有啊？这边刚走啊。啊，那去那边吧，可以吗？ 이 방이 있는데 여기로 이제 할 예정입니다. 两点下班。
对，厨房。
어. 어, 신선하죠? 와, 굴 봐라. 굴 사이즈 봐라. 하나에 십구 원, 삼천육백 원 꼴이네요. 그 다음에 제가 먹을 전복 산라탕. 개불 여기 있네. 이야, 가격이 이 판에 이백삼십팔 원, 거의 뭐 사만 오천 원, 오만 원 꼴이네.
对呀。
要那个一份那个海肠捞饭啊，还有鲍鱼那个酸辣汤啊，酸辣汤，生蚝三只啊，来三只啊，蒜蓉啊啊，哇，세 조개다。
要个大的海肠捞饭哈，嗯，好的。做酸辣汤，哎，对对对对，生蚝来三个哈，做蒜蓉做清蒸，做三个做蒜蓉哈。那鸟贝特别棒，我觉得你们应该吃辣根儿的，就白灼下蘸辣根儿吃，是不是？
啊，那好好好，
应该适合你们口味儿，因为你们那个地方人经常这么点。
啊，对，
嗯，
哦，一般你韩国人的口味都知道了，哈哈，这个来一份，喜欢吃辣。
对对对对对，他们愿意这么吃。你吃辣吗？吃辣你就点辣炒。
好，那差不多吗？三个人简单吃的话。
呃，差不多。那我先给您上这些，不够您再加。
好的，好的。
嗯，餐巾纸一盒够用哈。喜不喜欢喝点什么？我给你看看，介绍在这边。你喜欢喝啤的、红的还是白酒？
哦，
白啤给你来三瓶，要两瓶就行。
啊，两瓶就好了啊。
冰的吗？
要冰的啊，还有有可乐吗？
好的，嗯，来一个吗？
来一个。
来一个，我就给你拿一个哈。
啊，好的。
好。
자, 지금 치우는 거 기다리고 있고요. 일행들이 있어가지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 여행 동호회 회장님. <laughs> 그리고 여기는 굉장히 오랫동안 이 중국에서 계시면서 많은 여성분들을 <laughs> 올린 야구공님.
아, 부럽네요.
<laughs> 자, 이거 바이피라고 밀맥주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미 공님은 이미 이거 드셔보셨을 거고.
예, 딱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꾸덕한 그 된장 느낌이 나거든, 생각보다.
그러니까. 음.
어.
자, 한잔 하십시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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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좋다.
어우, 역시.
어, 진짜 그 파블로나 같은 느낌이 좀 나.
칭다오가 이 밀맥주가 유명하진 않은데 은근 맛있어요. 오호. 야, 관자볶음 나왔다.
관자요?
야, 맛있겠다.
미쳤다, 미쳤어. 관자죠?
예, 관자.
저 유튜브 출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죠?
스타 되는 건가요?
어우, 진짜 개맛있어. 너무, 너무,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진짜 <laughs> 대박이죠.
아유, 진짜
아, 관자가 부드러워.
너무, 어, 예.
이 집 잘한다니까.
장난 아니에요. 진짜
저도 맛 좀 보겠습니다.
약간 일식 같은데 이거 약간 느낌이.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예.
오, 대박이다.
어우, 진짜 아.
엄청 부드럽다.
이야.
나왔습니다. 이게 오늘의 주인공.
来了来，我们为了吃过来。
예.
从韩国过来的。
是吧？
对呀。
啊，你好啊。
진쟁.
자, 전복 산라탕도 나왔다.
아,
자, 이것도 컬러가 되게 특이하죠.
예, 예. 그렇네요. 말도 안 된다.
이거는 자기 앞에 하나씩 놓고 드시면 되고.
예, 예.
오, 야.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게 연태에서 가장 유명한 海肠捞饭.
아, 이것 때문에 진짜 여기까지 온 건데.
예. <laughs> 완전 미식기행이네 오늘은.
그냥 이렇게 퍼서 마시면
자, 어, 퍼가지고 밥 위에다 탁 올려가지고 드셔보세요. 아, 기대된다. 첫 시식평.
일단 경건한 마음으로
경건한 마음가짐 필요 없고.
한번 입가심 좀 하고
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안 비볐고 덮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섞지는 않고 약간 일식 그 덮밥 먹듯이 한번 먹어볼게요.
오. 예. 예.
오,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제 상상할 수 없는 맛이에요.
대박이죠.
안 먹어본 사람은 도저히 이 말을 묘사해도 모를 것 같아가지고 아, 아쉽다 이거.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게 한국 사람들이 맨날 그 볶고 이런 요리들만 먹으니까 느끼하다 그러고 중국 음식 맛없다는 사람들도 있고 이런데 맛있는 음식도 분명히 있는데 못 찾아서 그래.
예.
<laughs>
예, 예, 예. 아, 이거는 진짜 아, 아쉽다. 진짜 이게 영상으로 어떻게 전달할 방법이 없어가지고 아쉽네요.
그죠?
아무튼 예, 맛있는데 묘사를 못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한 입 드시고 바로 산라탕을 드셔보세요.
네. 아, 여기 전복산라탕은 이렇게 전복이, 전복이 한 마리 큰 친구가 들어가 있고, 예, 관자도 좀 들어있고요.
그렇죠. 통째로 들어가 있고, 그렇죠.
예, 예, 해산물도 들어있습니다.
관자도 들어있고, 게살, 해산물도 들어있고.
먹어보겠습니다. 오, 어, 이 잡아준다. 맛을 잡아주네요.
그죠?
더 선명해져요, 맛이.
그죠?
네.
맛을 딱 잡아주죠.
예, 예. 예. 어우, 대박입니다. 예. 추천합니다. 예, 진짜 와보셔야 돼요.
강추.
저는 뭐 사랑합니다.
<laughs> 원체 또 자주 드시잖아요, 이거는.
예, 예. 근데 저희 동네 거보다 유난히 더 맛있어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한번 드셔보시고 아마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겁니다. 위에 거하고.
어, 예.
원래 여기 海肠捞饭 이게 이 연태의 소울푸드예요.
음.
산동 전지에서 먹긴 하는데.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엄.
개불을 딱 올려가지고 이거는 위에서 이런 맛은 없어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위에는 개불 좀 과하게 볶아서 약간 기름 빠진 소고기 느낌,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 그 육포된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많이 나오는데 이게 물은 과하게 안 해서 지금 개불 크기를 보시면은 이게 조금만 더 삶아도 굵어지거든요.
음,
다 쪼그라들거든요.
그러니까.
쪼그라들어요. 이게 이런, 이거 이하로 쪼그라들어요. 이건 끝이니까 지금 작은 거고 이런, 이런 크기는 절대 볼 수가 없어요. 조금만 더 하면은 개불이 확 줄어들어요.
아.
근데 여기는 지금 요거를 딱 기가 막히게 딱 익힌 거예요.
아.
응.
진짜 간이고 뭐고 기가 막히게 잘 잡는 집이에요, 이 집이.
응.
아, 이, 이거 먹으러 왔는데 후회 없습니다. 비행기표 제가 지금 끊고 왔는데 이거 하나 보고 왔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거 하나 드시러 진짜 여기 연태까지 오실 줄은.
네, 내일 귀국하거든요, 제가.
<laughs> 대박이다, 그냥.
예.
어, 어제 밤에 오셨거든요. 근데 지금 예, 이거 드시러 목적이 이거였어요, 사실은.
자정이 나서. 예.
<laughs> 자, 새조개도 드셔보셔야지.
아, 올만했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같이 먹는 거죠?
오, 야, 비주얼 좋아.
오, 소리 봐요, 소리.
어.
어, 와사비 간장이 이 씹는 맛밖에 없는데 새조개 맛을 살려줍니다.
그쵸. 이게 새조개가 원래 되게 쫄깃쫄깃한 맛을 먹는 거잖아요.
어,
저, 저 가겠습니다.
자, 갑시다. <laughs>
진짜 최고다. 와, 미쳤다.
음! 요식감, 요식감.
그렇죠.
해산물은 요식감 때문에 먹은 거예요. 와, 쎄.
그렇죠. 오, 야.
아, 고기 미쳤다 진짜. 이 친구 가까운 친구라 하나. 우선은 크기가 어, 어떤지 좀 보여드릴게요. 손이랑 같이 비교를 해드리면 손바닥보다 큽니다. 일단 네, 제가 이렇게
제가 들어줄게. 이만해요. 이만해.
이만합니다. 예, 지금 손에 가득 차는 거 보이시죠?
<laughs> 와.
이거는 사실은 뭐 여기저기 중국 야시장 같은 데 가면 많이 팔긴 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그렇죠.
클래스가.
산지라서 그런지 좀 약간 신선도랑 크기가 좀 남다르긴 하네요.
네.
한 입 먹어볼게요.
와, 먹는 것도 방송용 잘 먹는다.
어, 미쳤습니다. 와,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어, 진짜 맛있죠?
아니 한국에서 왜 이렇게 안 팔지?
<laughs> 옆에서 공님 침 삼키고 있어.
아, 빨리 넘겨드려야 된다 이건.
그러니까.
제가 왜 이게 먹고 싶냐면요, 제가 결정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길바닥에서 이거 볼 수 있어요. 근데 뭐냐면은 석화가 큰 거지 막상 까보면은 굴이 이만하지가 않은 게 많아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대부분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석화는 이만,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있어요. 근데 막상 가면 알맹이가 요만해요.
이제
보세요. 저는 위에 살아서 자주 먹었다고 해서 자부심하고 왔는데 못 먹어봤어요.
와, 이 사이즈가.
사이즈 이런 거는. 예.
<laughs>
말이 안 됩니다 진짜.
저 계속 지금 이 등으로 먹어서 빨리 먹고 싶어요. 잠깐만요.
<laughs> 아, 다음 요리가 없는 게 아쉽네요. 먼저 찍게 해드려야 되는데.
그래.
<laughs>
<laughs>
근데 제가 하나 보충 설명드리자면 이건 그냥 마늘을 넣은 게 아니라 이 마늘이 다 좀 이렇게 제작을 한 거예요. 마늘에다가 간장에다가 참기름에다가 이렇게 해서 한번 한 거를 당면이랑 얹어, 당면을 불려놓은 걸 얹어요.
아,
음,
네.
아,
소스를 만든 거죠, 미리.
네. 가겠습니다.
자, 고.
어우,
우와, <laughs> 맛있겠다.
한 입에 다 못 집어넣어요 지금. 너무 커서. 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你好，
아, 谢谢.
어, 야, 왔다.
这 样行吗？
음, 지영.
아, 진짜 먹을 줄 아는 사람.
我把这 个撤了啊。
이게 진짜 이 고추랑 먹으면 기가 막혀요.
谢谢. 아. <laughs>
이제 식사합시다.
네, 아, 이게 진짜, 아, 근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laughs> 즐거운 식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발 오세요, 다들. 오셔야 됩니다. 이거는 한번 느껴봐야 되는 맛입니다.
오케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먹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laughs>
<laughs>
자, 다 먹었습니다. 깨끗하게. 아, 다 먹었다.
아, 确实这边真的好吃。
好吃吗？
아, 好吃. 오, 가격도 괜찮아. 사백팔십이 원 나왔습니다. 중국에 이렇게 오래 살았는데 이런 거 처음입니다, 이거.
돈 주는 건 처음 봤어.
아니, <laughs> 주차권 달라 그러니까 돈을 줘, 씨. <laughs> 아, 대박이다.